박지우 선생, 해명해보세요.
지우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분명히 정확하게 검사했습니다. 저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명확해요. 환자가 위험에 빠졌고 그 원인이 당신의 검사 오류입니다.
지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평생 단 한 번도 실수하지 않았던 자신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정말 내가 틀렸나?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심이 물밀듯 밀려왔어요. 결국 지우에게 3개월 정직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3개월간 자숙하며 반성하시기 바랍니다.
그 순간 지우의 세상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정말 지우가 실수한 것일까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우 씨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지우는 5살 때부터 푸른 하늘 고아원에서 자랐습니다. 그곳에서 가장 소중한 기억은 이 원장님이 아플 때였어요. 고열에 시달리던 원장님의 이마에 차가운 수건을 올려드리며 어린 지우는 처음으로 누군가를 돌본다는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지우야, 내 덕분에 많이 나아졌어. 고마워.
원장님의 따뜻한 미소를 본 순간 지우의 가슴 속에서 뭔가가 반짝였어요.
나도 아픈 사람들을 낫게 해주고 싶어.
그날부터 지우의 꿈은 확고해졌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내내 지우는 오직 공부에만 매달렸어요. 새벽 5시에 일어나 밤 12시까지 책상에 앉아 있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손끝이 거칠어질 정도로 연필을 잡았고 눈이 아플 정도로 책을 읽었어요. 친구들이 놀자고 할 때도 지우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미안해. 나는 공부해야 해.
마음이 아팠지만 꿈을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마침내 지우는 장학금을 받고 서울의 유명한 의과대학 임상병리학과에 입학했습니다. 대학 4년 동안 지우는 편의점 알바와 과외로 생활비를 벌면서도 늘 최상위권 성적을 유지했어요. 졸업 후 서울대병원 임상병리사로 입사한 날 지우는 하얀 가운을 입고 거울 앞에 섰습니다.
드디어 해냈구나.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입사 3년차가 된 지우는 동료들 사이에서 정확한 지우로 불렸습니다. 그녀의 검사 결과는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었고 응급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았어요. 그런 지우를 지켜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6년차 선배인 현우였어요.
지우야, 오늘도 수고했어.
처음에 현우는 친절했습니다.
업무를 가르쳐주고 점심도 함께 먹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현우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지우의 실력이 점점 인정받을수록 현우의 눈빛은 차가워졌어요. 특히 다른 과 의사들이 지우를 찾을 때마다 현우의 입꼬리가 경직됐습니다.
박 선생 검사 결과가 가장 정확해요.
응급할 때는 박지우 선생을 부르세요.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현우는 주먹을 꽉 쥐었어요. 어느 날 저녁 지우는 늦게까지 남아서 의학 논문을 읽고 있었습니다. 현우가 다가와 말했어요.
지우야, 너무 열심히 하지 마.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해.
지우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현우의 얼굴에 묘한 표정이 스쳐 지나갔어요.
선배, 전 그냥 제 일을 열심히.
그래도 적당히 해. 너무 튀면.
현우는 말을 흐렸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지우는 느꼈어요.
뭔가 이상해.
현우의 목소리에 담긴 차가운 기운을, 그의 눈동자 깊숙한 곳에서 번뜩이는 어두운 감정을. 며칠 후 승진 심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이번 주임급 승진자는 박지우 선생입니다.
순간 사무실이 조용해졌어요. 지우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6살이나 많은 현우 선배를 제치고 자신이 선발된 거예요.
축하해, 지우야.
동료들이 축하해 주었지만 현우만은 자리에 없었습니다. 복도 끝에서 현우가 벽에 기댄 채 서 있는 게 보였어요. 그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지우가 다가가려던 순간 현우가 돌아봤어요. 그의 눈에 담긴 감정을 본 지우는 순간 마음이 움츠러들었습니다. 질투, 분노, 그리고 복수심.
선배.
현우는 아무 말 없이 지나쳤습니다. 하지만 그의 차가운 어깨가 지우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했어요.
이제 시작이야.
그날 밤 지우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가슴 한구석에서 불안감이 꿈틀거렸어요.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 승진 발표 다음 날 현우는 화장실 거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이 낯설어 보였어요. 32살의 나이에 26살 후배에게 밀렸다는 사실이 그의 자존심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고아 출신 애가 나보다 앞서간다고?
현우의 손이 세면대 가장자리를 꽉 움켜쥐었어요. 손마디가 하얗게 변할 정도로. 그때 지우가 화장실에 들어왔습니다.
선배, 안녕하세요.
지우의 밝은 인사가 현우의 귀에는 조롱으로 들렸어요.
그래.
현우는 차갑게 대답하고 지나쳤습니다. 지우의 당황한 표정이 보였지만 신경 쓰지 않았어요. 며칠 후 현우는 컴퓨터 앞에 앉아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완벽한지 보여줄게.
그의 눈빛이 어둡게 변했어요. 현우는 고혈압으로 정기검진을 받는 환자를 선정했습니다. 70대 노인 환자로 혈압약을 꾸준히 복용하는 분이었어요. 검사 당일 현우는 지우가 담당한 혈액 샘플을 바꿔치기 했습니다. 정상 수치가 나올 것을 비정상 수치로 조작한 거예요. 결과는 현우의 계획대로였습니다. 지우의 검사 결과를 믿고 약을 처방받은 환자가 이틀 후 응급실로 실려왔어요. 혈압이 위험할 정도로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박지우 선생 검사 결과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응급실 의사의 말에 지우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그럴 리가요. 제가 직접 확인했는데요.
하지만 결과가 이렇게 나왔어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지우는 떨리는 손으로 자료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분명히 자신이 검사한 결과와 달랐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그녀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바로 그때 현우가 나타났어요.
무슨 일이야?
검사 결과에 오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현우는 속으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심각한 표정을 지었어요.
이런, 큰일이군. 환자가 위험했잖아.
현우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지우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병원 내 소문은 빠르게 퍼졌어요.
박지우 선생이 실수했대요.
처음 있는 일이네요.
그래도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죠.
지우는 복도를 걸을 때마다 동료들의 시선을 느꼈습니다. 그 시선들이 하나하나 가시처럼 아팠어요. 일주일 후 병원장실에서 조사위원회가 열렸습니다.
박지우 선생, 해명해보세요.
지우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분명히 정확하게 검사했습니다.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하지만 결과는 명확해요. 환자가 위험에 빠졌고 그 원인이 당신의 검사 오류입니다.
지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평생 단 한 번도 실수하지 않았던 자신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정말 내가 틀렸나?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심이 물밀듯 밀려왔어요. 현우는 조사위원회에서 증언했습니다.
저도 믿기 어렵지만 박지우 선생이 평소와 다르게 보였어요. 뭔가 신경이 쓰인 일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거짓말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우의 연기는 완벽했어요. 결국 지우에게 3개월 정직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3개월간 자숙하며 반성하시기 바랍니다.
그 순간 지우의 세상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제 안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정직이라니.
지우는 중얼거렸어요. 목소리가 나오지 않을 정도로 충격받았습니다. 그날 밤 지우는 고아원 친구 수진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수진아, 나 정직당했어.
뭐라고? 지우가?
수진의 놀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믿을 수 없어. 내가 실수할 리 없잖아.
나도 모르겠어. 정말 모르겠어.
지우는 흐느꼈습니다. 평생 쌓아온 신뢰가 하루아침에 무너진 절망감이 가슴을 짓눌렀어요. 한편 현우는 자신의 계획이 성공한 것에 만족했습니다.
이제 알겠지. 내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하지만 그는 아직 몰랐어요. 이 일이 더 큰 운명의 시작이 될 줄은. 정직 처분을 받은 지 한 달이 흘렀습니다. 지우는 원룸에서 하루 종일 의학 논문만 읽고 있었어요. 책상 위에는 먹다 만 컵라면과 차가운 커피가 놓여 있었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초라해 보였어요. 부스스한 머리, 움푹 파인 눈가, 헬쑥한 얼굴.
이게 정말 나야?
매일 같은 시간에 병원 근처를 배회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현우의 실수를 잡을 수 있을까 했지만 그는 더욱 조심스럽게 행동했어요. 증거는 없었습니다. 그날도 지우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병원 앞길을 걷고 있었어요. 12월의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갑자기 응급실 쪽이 소란스러워졌어요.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날카롭게 울렸습니다.
응급환자 들어옵니다.
지우의 발걸음이 자연스럽게 응급실 쪽으로 향했어요. 유리문 너머로 보이는 풍경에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들것에 실려온 노인 환자. 의식불명 상태였어요.
신원 확인 안 됐습니다.
일단 응급처치부터.
의료진들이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지우는 숨을 죽이며 지켜봤어요. 담당 의사가 환자를 살펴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체온증이네요. 체온부터 올려주세요.
하지만 지우의 눈에는 뭔가 다르게 보였어요. 환자의 호흡이 이상했습니다. 빠르고 깊은 호흡. 그리고 입 주변에서 나는 특이한 냄새.
잠깐, 저건?
지우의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환자의 피부색도 이상했습니다. 단순한 저체온증과는 다른 양상이었어요.
설마 당뇨병성 케톤산증?
지우의 머릿속에서 경보가 울렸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단순한 체온 상승 치료로는 안 됐어요. 즉시 혈당과 케톤 수치를 확인해야 했습니다.
잠시 망설였어요. 자신은 지금 정직 중인 몸. 함부로 나서면 안 됐습니다. 하지만 환자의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었어요.
어떻게 하지?
지우의 손바닥에 차가운 땀이 맺혔습니다. 그때 환자가 미세하게 경련을 일으켰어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지우는 응급실로 뛰어들어갔어요.
잠깐만요.
의료진들이 놀란 눈으로 지우를 바라봤습니다.
당신 누구세요? 저는 임상병리사 박지우입니다.
떨리는 목소리였지만 확신은 있었어요.
이 환자 혈당과 케톤 수치 즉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당뇨병성 케톤산증 의심됩니다.
응급실 의사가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저체온증 환자인데 무슨...
호흡 패턴 보세요. 쿠스마울 호흡이에요. 그리고 입에서 과일 냄새 나지 않나요?
지우의 단호한 목소리에 의사가 잠시 멈췄어요. 다시 환자를 자세히 살펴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네요. 즉시 검사해주세요.
간호사가 급히 혈액 샘플을 채취했어요. 결과가 나오기까지의 시간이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지우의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제발.
결과 나왔습니다.
간호사의 외침에 모든 사람들이 돌아봤어요.
혈당 480 케톤 수치 위험 단계입니다.
순간 응급실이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폭풍처럼 바빠졌어요.
인슐린 준비, 수액 투여, 집중치료실 연락.
의료진들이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응급실 의사가 지우에게 다가왔어요.
고맙습니다. 당신이 아니었다면.
의사의 얼굴에 진심 어린 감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환자가 위험할 뻔했어요.
지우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살려냈구나.
그때 간호사가 다가왔어요.
환자 신원 확인됐습니다. 한별그룹 최윤호 회장님이세요.
지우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한별그룹 회장?
한국에서 손꼽히는 대기업의 회장을 자신이 구한 거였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생명을 구했다는 사실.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어요. 지우는 조용히 응급실을 나섰습니다. 차가운 겨울바람이 얼굴을 스쳤지만 가슴은 따뜻했어요.
내가 아직 쓸모가 있긴 하네.
오랜만에 느끼는 뿌듯함이었습니다. 3일 후 윤호 회장이 깨어났습니다. 집중치료실의 하얀 침대에서 천천히 눈을 뜬 그는 첫 번째로 물었어요.
나를 구한 사람이 누구지?
담당 의사가 대답했습니다.
박지우라는 임상병리사입니다. 저희가 놓친 진단을 정확히 해주셨어요.
윤호 회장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그분을 만나고 싶소.
하지만 회장님, 그분은 지금.
의사가 망설이자 윤호 회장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무슨 일이든 말해보시오.
의사는 지우의 정직 사건을 자세히 설명했어요. 억울한 누명을 쓰고도 환자를 구하기 위해 나섰다는 이야기를. 윤호 회장의 가슴에 뜨거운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저런 사람이 있구나.
그날 저녁 윤호 회장은 비서에게 지시했어요.
박지우 씨 사건을 다시 조사해 보시오. 뭔가 이상해요.
며칠 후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병원 CCTV를 분석한 결과 현우가 검사실에서 수상한 행동을 하는 모습이 포착됐어요. 전자의무기록도 자세히 살펴보니 이상한 점들이 발견됐습니다. 현우가 몰래 접근한 흔적들이 남아 있었어요.
이건 명백한 조작입니다. 회장님.
조사팀장이 보고했습니다. 윤호 회장의 얼굴이 딱딱하게 굳었어요.
즉시 병원에 연락하세요.
병원장실에 긴급회의가 소집됐습니다. 조사위원회가 다시 열렸고 새로운 증거들이 제시됐어요. 현우는 구석에 앉아 떨고 있었습니다.
김현우 선생, 해명해 보세요.
병원장의 차가운 목소리에 현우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CCTV 화면이 재생됐습니다. 현우가 검사 샘플을 바꿔치기하는 장면이 선명하게 나왔어요.
이건
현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더 이상 부인할 수 없었어요.
죄송합니다.
현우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질투 때문이었습니다.
현우의 고백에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고아 출신인 후배가 저보다 먼저 승진하는 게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 후회가 묻어났어요.
박지우 선생에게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한편 지우는 아무것도 모른 채 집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박지우 선생님이십니까?
네, 그런데요?
병원장실로 즉시 와주시기 바랍니다.
지우의 가슴이 쿵쾅거렸어요.
또 무슨 일이지?
병원에 도착한 지우를 기다리는 건 예상치 못한 광경이었어요. 병원장을 비롯해 임원들이 모두 일어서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박지우 선생님.
지우는 상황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무슨 일인가요?
병원장이 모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현우의 조작, 억울한 누명, 그리고 완전한 무죄 입증까지. 지우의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정말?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한 달 동안 품었던 억울함과 절망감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어요.
선생님의 명예를 완전히 회복시켜드리겠습니다.
그때 병원장실 문이 열렸습니다. 윤호 회장이 들어왔어요.
이분이 나를 구해준 박지우 선생이군요.
지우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그 환자분이시네요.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윤호 회장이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선생님 덕분에 살아났습니다.
지우는 당황해서 손을 흔들었어요.
아니에요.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
당연한 일을요.
윤호 회장의 눈빛이 따뜻해졌습니다.
정직 처분을 받은 상황에서도 환자를 구하는 게 당연한 일인가요?
지우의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환자 앞에서는 그런 게 중요하지 않아요.
윤호 회장은 확신했습니다.
이런 사람이야말로 진짜 의료인이구나.
그날부터 윤호 회장과 지우 사이에 특별한 인연이 시작됐습니다. 복직 첫날 지우는 병원 복도를 걸으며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동료들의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미안함과 존경이 섞인 눈빛들이었어요.
지우야, 정말 미안해.
우리가 오해했어.
동료들이 하나씩 다가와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지우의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상처가 남아 있었어요.
한 번 깨진 신뢰는 쉽게 회복되지 않아.
며칠 후 윤호 회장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시간 되시면 차 한잔 하시겠어요?
카페에서 만난 윤호 회장은 생각보다 편안한 모습이었어요.
좋아 보이세요. 회복은 잘 되고 계시지요?
선생님 덕분입니다.
윤호 회장이 따뜻하게 미소 지었어요.
제 이야기를 좀 들어보시겠어요?
그는 자신의 어린 시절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맨손으로 사업을 일으킨 이야기. 수없이 넘어지고 일어서며 오늘까지 온 험난한 여정.
저도 외로웠습니다. 혼자서 모든 걸 견뎌내야 했어요.
지우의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자신과 비슷한 아픔을 겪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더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윤호 회장의 눈빛이 진심 어렸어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그게 진짜 실력이에요.
한 달 후 윤호 회장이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한별의료재단 이사장을 맡아주시겠어요?
지우는 깜짝 놀랐어요. 저에게요? 하지만 전 아직.
경험은 쌓아가면 됩니다. 중요한 건 마음이에요.
윤호 회장이 단호하게 말했어요.
선생님 같은 분이 필요해요. 진심으로 사람을 돌보는 분 말이에요.
지우는 며칠 동안 고민했습니다. 안정적인 병원 생활을 버리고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게 맞을까요? 고아원 친구 수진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수진아, 나 어떻게 해야 할까?
지우야, 넌 항상 남을 도울 때 가장 행복해했잖아.
수진의 목소리가 따뜻했어요.
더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기회 아니야?
그 말이 지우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다음 날 지우는 고아원을 찾았어요. 원장님과 마주 앉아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원장님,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지우야, 내가 받은 사랑을 이제 더 많은 아이들에게 나누어 주렴.
원장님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어요.
그게 내가 해야 할 일이야.
그 순간 지우의 가슴 속에서 뭔가가 확 타올랐습니다.
맞아. 이게 내가 해야 할 일이야.
결심이 섰어요. 며칠 후 한별의료재단 이사장 취임식이 열렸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지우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일하겠습니다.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취임 후 지우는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고아원 의료검진 사업을 기획하고 독거노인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매일 밤늦게까지 일했지만 행복했습니다. 어느 날 현우에게서 편지가 왔어요.
지우야, 정말 미안해. 내 질투 때문에 내가 많이 힘들었을 거야. 이제 새로운 병원에서 다시 시작하려고 해. 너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할게.
지우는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흘렸어요. 분노가 아니라 안타까움의 눈물이었어요. 윤호 회장과의 관계도 점점 깊어졌습니다. 정기적으로 만나 의료재단 일을 상의하고 때로는 인생 얘기를 나누었어요.
회장님은 제게 아버지 같은 분이에요.
지우의 말에 윤호 회장의 얼굴이 환해졌어요.
나도 선생님을 딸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언론의 관심은 부담스러웠어요. 고아 출신 의료재단 이사장이라는 타이틀이 따라다녔습니다.
내가 정말 잘할 수 있을까?
때로는 불안했지만 지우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자신을 믿어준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최선을 다해야 했으니까요. 1년이 흘렀습니다.
한별 의료재단은 놀라운 성과를 거두고 있었어요. 지우가 기획한 전국 고아원 순회 의료검진으로 수많은 아이들의 질병을 조기에 발견했습니다. 심장병, 당뇨병, 각종 감염질환까지 적절한 치료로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었어요.
이사장님 덕분에 우리 아이가 살았어요.
한 고아원 원장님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지우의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이래서 이 일을 하는구나.
지우는 미래의 의료인 장학 프로그램도 시작했어요. 고아원 출신 학생들이 의대에 진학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이었습니다.
저도 이사장님처럼 의사가 되고 싶어요.
한 아이의 반짝이는 눈을 보며 지우는 미소 지었어요. 하지만 그때 슬픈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윤호 회장의 건강이 급격히 나빠진 거예요. 암이 발견됐습니다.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였어요.
회장님.
병실에서 윤호 회장을 본 지우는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한 달 사이에 너무 많이 야위어 있었어요.
걱정 마세요, 지우 선생.
윤호 회장이 여전히 따뜻하게 미소 지었어요.
이제 충분히 살았습니다.
지우는 매일 병원을 찾았어요. 일도 뒤로 미루고 윤호 회장의 곁을 지켰습니다.
회장님, 포기하시면 안 돼요.
괜찮아요. 내 딸이 이렇게 잘 자라줬는데 뭐가 아쉽겠어요.
윤호 회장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어요. 어느 날 밤 윤호 회장이 지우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지우쌤, 마지막 부탁이 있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마지막이라니.
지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지우쌤이 받은 사랑을 세상에 계속 나누어 주세요.
윤호 회장의 눈빛이 간절했어요.
그게 내가 바라는 전부예요.
약속드릴게요, 회장님.
지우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며칠 후 윤호 회장은 평화롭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잠든 것처럼 고요한 모습이었어요. 장례식장은 많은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지우는 단상에 서서 추도사를 읽었어요.
회장님은 제게 가족이 되어주셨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지만 끝까지 읽어나갔어요.
그 사랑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겠습니다.
윤호 회장은 지우에게 큰 유산을 남겼어요. 재산이 아니라 정신적 유산이었습니다. 베푸는 삶의 가치를 몸소 보여준 것이요. 지우는 더욱 열심히 일했어요. 의료 소외 지역에 이동 진료소를 만들고 희귀질환 아동 지원 사업도 시작했습니다. 수진의 결혼식에서 지우는 축사를 했어요.
우리는 고아였지만 사랑받고 있어요.
하객들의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5년이 흘렀어요. 지우의 의료복지 모델이 전국으로 확산됐습니다. 다른 재단들도 비슷한 사업을 시작했어요. 어느 날 지우는 응급실에서 한 아이를 만났습니다. 12살 정도의 남자아이였어요.
누나, 저도 의사가 될 수 있을까요?
아이의 눈빛이 어린 시절 지우와 똑같았어요.
물론이지. 꿈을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해봐.
지우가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어요.
또 다른 시작이구나.
10년 후 박지우 기념 의료재단이 설립됐어요. 지우의 정신을 이어받은 수많은 의료인들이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지우는 여전히 현장에서 환자들을 돌보고 있었어요.
생명을 구하는 일에는 끝이 없어.
그녀의 마음속 다짐이었습니다. 어느 겨울밤 응급실에서 환자를 구한 후 지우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운명의 밤처럼
회장님, 잘 지내고 계시죠?
지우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어요. 작은 선행 하나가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낸 거예요. 희망의 씨앗은 계속 자라고 있었습니다.